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은 웰크론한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웰크론한텍은 사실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예, 그런 그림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왜냐면 기업적으로 얘는 그룹사거든요. 웰크론 그룹이에요. 보면은 웰크론이 대주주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웰크론을 이렇게 봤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 웰크론이란 기업 자체가 괜찮아요. 웰크론 헬스케어도 있고, 예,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어, 뭐 플랜트, 섬유 사업, 신재생에너지, 창고 임대 사업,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얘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 웰크론한텍, 알엘 에너지, 웰크론 로지스틱스 이렇게 여러 개가 있고요. 어, 자회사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굳이 뭐 이런 기업이 설마 마탱이가 가겠나 이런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모르죠. 왜냐면은 코스피 기업들도 자빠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얘네가 부채 비율이 높고 유보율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빠지기 시작했어요. 이건 안 좋습니다. 제가 이제 영업이익이 빠져도 당기순이익이 빠지는 것은 어, 웰크론 자체는 영업을 괜찮게 했지만 얘네 뭐 자회사라든지 관계회사라든지 여기에 그 재무제표상 연결 재무제표로 어디로 돈이 새고 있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별도로 봤을 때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웰크론은 제가 보기에 어, 나쁘지 않다. 그쵸? 예, 근데 관계회사가 문제가 된다. 그 관계회사 중에 하나가 웰크론 한텍인 겁니다. 예, 그래서 웰크론 한텍을 이렇게 봤을 때 웰크론 한텍도 어, 네, 매출액도 괜찮아요. 근데 매출도 쭉 빠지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부터 해서 빠졌습니다. 오백억, 이백억, 사백억. 그러면 이제 뭐 이거 두 개 합쳐서 뭐 칠백억 좀 넘죠. 오백억, 천이백억에다가 천삼백억. 어, 천삼백억에 아무래도 이천억이 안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이네요. 그러니까 매출액 자체도 예, 올해 좀 빠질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어, 얘가 별도로 봤을 때도 조금, 예, 연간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어찌됐든, 어, 회사가 조금 적자가 계속 바뀌고는 있다. 이 정도로만 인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동원건축사사무소 이외 이에너지 이렇게 쭉 돼 있고요. 플랜트 설비 뭐 이런 것들, 어, 이렇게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재무가 그렇게 뭐, 뭐 맛이 가는 그런 거는 아니에요. 다만 이제 시장 소외주로서 얘네가 좀 된 것도 있고, 여기서 물량을 다 털고 나간 게 이천이십사 년도 전에 다 털고 나갔으니까 지금 이제 일 년 조정받고 아직 기간이 한 여기서 여기까지 삼 년 걸렸잖아요. 얘도 한 삼 년은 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뭐 기간적으로 과거에 위에서 머물렀던 시간 정도는 매집을 해야 다시 주가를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여기서도 여기까지 몇 년입니까? 삼 년. 예? 그리고 삼 년. 예, 그죠? 그죠? 거의 삼 년 주기로 얘가 이제 뭐 하락과 상승과 이게 반복을 했단 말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이 년 상승하고 이 년 옆으로 기고 이 년 떨어지고 이 년 옆으로 가고 이제 일 년 걸렸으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예전처럼 엄청 큰 상승은 못 나오지 않을까. 올라 여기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할 확률이 좀 있다는 거죠. 예, 제 생각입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요거 사이에서 일단 웰크론한텍이라는 기업이 적자 고리를 조금 끊어야 되고, 요 정도, 예, 저는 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보시면 이 차트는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그 내려온 다음에 어느 정도 하락을 멈췄잖아요. 예, 내려왔죠? 근데 하락을 멈췄잖아요. 이제 하락을 멈추고 옆으로 기는 구간이 온 겁니다. 그래서 이 기는 구간이 어느 정도가 지속이 될까가 중요하고, 이게 만약에 매집이라면 이 매집이 끝나면 예전처럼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올 때가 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영업정지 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기업적으로 이전만큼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는 부분은 맞습니다. 뭐 여기 채무 인수 금액 및 만기 연장, 채무 인수를 결정한 것도 있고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중동발 대규모 해수 담수화 프로젝트를 얘네가 뭐 진행을 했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예, 그리고 얘네가 뭐 소송하는 것도 있어요. 이거 봐, 보세요. 정정 청구 금액을 변경했다 해서 저는 피고는 원고에게 여기 쭉쭉 나와 있죠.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에서 의료법이 의료, 어, 피고는 원고에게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소송 진행하는 것도 있고, 이거 돈도 못 받은 게 있나 봐요, 얘네가. 이거 요새 이런 부동산 피에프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웰크론한텍도 거기서 조금 피해가기는 어려운 게 아닌가. 예를 들면 이런 거, 웰크론한텍 건설 부분에서 강화 종합 리조트 증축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경기가 안 좋잖아요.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놓고 돈은 못 받거나 뭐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뭐 미회수 채권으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채권이 해소가 되면 괜찮아. 해소가 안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런 경우가, 그 얘네는 비용만 지급하고 돈은 못 번 게 되는 거니까 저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그렇지 웰크론한텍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다만 지금 시장이 이런, 어, 중소형주의 시가총액이 삼백억밖에 안 되거든요. 이런 중소형주 위주로, 어, 주가가 움직인다기보다는 뭐 아시겠지만 시장 주도주 위주로 올라가고 있어요. 지수를 올리려면 시가총액이 큰 애들을 올려야 지수가 올라가는데, 정부가 지금 코스닥 지수를 삼천 만들겠다고 하면은 당연히 시가총액 큰 애들 올리지 삼백억 따리를 올리겠습니까? 뭐 그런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도 이십오억밖에 물량이 안 나왔는데 하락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어, 그 끝나려면 제가 보기엔 뭐 천이백 원 이탈되면은 끝나는, 다시 밑으로 길 것 같은데 아직 끝난 게 아니어서 얘는 근데 이제 여기처럼 여기도 움직임이 보면 이렇게 했다가 내려온 다음에 똑같죠? 얘 옆으로 기었죠? 얘도 이렇게 했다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좀 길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특정 내가 한 요 기간 여기서도 여기까지 한 삼 개월 걸렸거든요. 이 삼 개월 동안에 또 움직임이 여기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사이에 물량을 안 받아주는데 지친 개미들이 던진다. 그럼 얘가 이제 다다다다다다 조금씩 하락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런 움직임까지 내가 버틸 건가? 아, 그게 아니면 그냥 매도 치고 다른 주도주로 갈아타는 것도 방법이다. 예, 저는 그렇게 어, 판단을 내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해주시, 해주시되 혹시나 제가 실시간으로 좀 봐줬으면 좋겠다, 같이 하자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뭐 저는 돈을 받지 않거든요. 예, 무료예요. 그래서 뭐 오셔서 좀 제가 실시간으로 웰크론한텍을 보면서 움직임이 나오면, 예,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께, 어, 타점을 다시 잡아드리는 것, 뭐 이런 것들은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계속 주식시장에 여-, 컴퓨터 앞에 앉아 있잖아요. 근데 직장인분들은 이런 것도 못 본다고, 예, 그런 것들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셔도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오늘은, 어, 저는 그 이제 뭐 제가 직접적으로 매수를 매수 매도 안 하고 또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께 제가 어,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분이 일월 달에만 팔억 사천원 수익이 됐어. 야, 진짜 경이롭다, 경이로워. 이게 그 디비증권인데 디비증권은 이 당일 거는 여기 반영이 안 되거든요. 이십구일 건 빠진 거야. 사실은 아마 일억이 넘었을 겁니다. 예, 그래서 혹시 이런 것도 같이 할 수 있어요. 저랑. 예, 편하게 연락 주시면 이것도 이제 뭐 같이 해도 되니까. 저는 지금 시장에서, 어, 그냥 손절치고 손절치고 갈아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빠르게 그냥 손실금을 메꾸는 게 좀 더 올바른 투자지 않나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거 언제든지 말씀 주셔도 되고요. 저는 유튜버 아이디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